과학은 항아다. 안녕하세요. 과학 강사 김항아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 머리 했습니다. 파마했는데요. <laughs> 예쁜가요? 자, 오늘 바로 배울 내용은요. 앞에 있는 강의와 연결이 되는데요. 사실 오늘은 하늘에 떠 있는 구름에 대해서 좀 공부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있는 저 구름은 과연 이름이 있을까? 그 이름은 무엇일까? 그리고 이 구름은 어떻게 생겼을까? 생성되는 과정뿐만 아니라 각각의 명칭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단원은요, 서술형으로 잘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도 잡아드리도록 할 거니까 우리 친구들 집중해 주시면 이 부분은 끝납니다. 자, 그럼 바로 출발할게요. 짠! 우리 친구들 이제 항아쌤과 함께 구름과 강수 세 번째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전히 이 단원이에요. 왜냐면 이 단원이 좀 소단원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학습하시고 오늘 시험은 어떤 게 출제될지 서술형 얘기했는데 어떤 서술형을 좀 짚어야 될지 이런 건 조금 이따 수업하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부와 그리고 이 부 나눠서 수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강사할 때는요, 이걸 강의라고 얘기했는데 학교 선생님이 좀 하다 보니까 수업이라고 했고 학교 갔을 때는 강의가 붙었고 또 이제 다시 강사로 돌아오니까 또 수업이 붙네요. 입에 붙는다는 얘기입니다. 자, 선생님이랑 같이 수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배울 내용은요, 목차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음, 첫 번째 과학 용어를 좀 보셔야 돼요. 항상 과학 용어를 중요하게 여기는 이유는요, 기본기가 탄탄한 친구들 같은 경우엔 고등학교 가서 헤매지 않습니다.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요, 고등학교 일 학년 강의 검정고졸 고-, 고시에다가 거기다가 집어넣는데요. 그 고등학교 강의도 조금 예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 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뭐 나중에 어차피 우리가 선택 과목에서 뭐 고이 가고 고삼 가면은 어, 안 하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과학을. 그래도 주, 우리 고등학교 일 학년 때는 거의 다 하기 때문에 그 내용은 꼭 알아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역학적 시스템 한 세 강으로 해서 제가 올려놨으니까 좀 선행을 하고자 하는 친구들은 돈 들이지 마시고 선생님의 노하우가 담긴 경력 많잖아요. 정말 열심히 찍었으니까 그거 한번 무료 강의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과학 용어 정리를 할 건데요. 일단 우리는 구름을 한번 학습해 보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강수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우리가 뉴스에서 보면 이번에 강수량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이런 것들 좀 학습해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제 내용을 들어갈 건데요. 구름이 있습니다. 구름은 그냥 생성되는 게 아니에요. 과학적으로 생성 과정이 있겠죠. 그 내용을 서술할 수 있으셔야겠습니다. 여기서 팁, 서술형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생성되는 경우 네 가지가 있는데요. 이거는 서술형으로 나오는 학교도 있기는 한데 그 출제율은 조금 떨어지고 그냥 객관식 문제로 좀 출제가 되기도 하니까 요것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일일이 다 써드릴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강수라고 하는 건데요. 와, 처음 본 이름들 나오죠. 병합설, 빙정설이 있습니다. 이건 과연 뭘까? 병합설과 빙정설. 우리나라 중위도 지방은요, 과연 어떤 이름을 쓰고 있을까? 바로 구름의 명칭이 되겠습니다. 뭐 명칭은 사실 좀 더 뭐 층운형, 적운형 구름 이렇게 가는데요. 이런 썰들을 함께 공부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항아쌤과 기출문제 어떤 문제가 나올까? 요것도 한번 적용해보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여기서 잠깐 제가 핸드폰을 무음을 안 해놨어요. <laughs> 그래서 이거 처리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본격적인 내용 과학 용어 준비해 볼게요. 자, 일단 구름이라고 하는 건 과학적으로 수증기, 이건 기체죠. 이게 응결을 한다라고 하는 건 액체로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상태 변화 일 학년 때 했던 걸로 얘기하면 봐요. 펜으로 바꾸고 어, 색깔을 좀 바꿀게요. 빨간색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자, 수증기가 기체잖아요. 응결, 뭐예요? 액체가 됩니다. 상태 변화로 따지면 액화라고 표현해 볼 수가 있겠죠. 여기까지 다 전체적으로 이해하셔야 돼요. 자, 수증기가 응결하여 생긴 물방울이나 또는 얼음알갱이가 존재할 수 있겠죠. 왜냐면 하늘 위로 올라갈수록 기온이 낮아지니까 영하의 날씨에는 당연히 얼음 알갱이, 즉 빙정, 얼음 빙자, 빙정이 존재할 수 있겠구나라는 건 조금 이따 그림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이 지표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떠 있습니다. 뿌연 것이 지표에 있으면 어, 안 보여. 안개가 되는 거고요. 하늘 위에 떠 있으면 그걸 구름이라고 합니다. 쉽나요? 쉽죠. 위치에 따라서 달라요, 이름이. 자, 이렇게 하늘에 떠 있는 것이구나. 그 다음에 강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수량을 체크해 볼게요. 몇 밀리미터 비가 옵니다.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이야기를 뉴스에서 나오곤 하는데요. 어, 지금 사실 장마철이에요. 그래서 밖에 비가 옵니다. 지금 여기는 엄청 습해요. 선생님이 조금 고민되는 게 이 강의를 찍는 작업, 이 방이요. 어, 제가 에어컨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더 더워지기 전에 많이 찍어야 되는데 하는 고민이 들면서도 저의 본업이 있기 때문에 이거 무료 강의잖아요. 솔직히 좀 많은 친구들이 요청을 했기 때문에 강의를 찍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 친구들이 안 듣고 있는 것 같아요. 왜 그러는 거예요? 선생님이 이렇게 힘들게 강의를 준비하고 있는데 그 친구들이 듣고 있다면 살아있음을 표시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이제 어, 강수를 한번 볼 건데요. 구름에서 지표, 그러니까 내가 밟고 있는 이 땅이죠. 그래서 구름에서 뭔가 떨어져요. 이게 지표로 떨어지는 바로 비가 될 수도 있고 눈이 될 수도 있겠죠. 물론 우박이 될 수도 있는데 우박은 거의 잘 내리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 강수량은 비나 눈을 좀 체크한 그 전체 총량을 이야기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됐나요? 그럼 본격적으로 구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름이라고 하는 것은요. 클라우드? <laughs> 구름이죠. 자, 이 구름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우리 친구들 여기 구름이 있습니다. 자, 이 구름은 이 지표를 기준으로, 검은색 써야지. 이 지표를 기준으로 기온이 하강을 하게 되고 여기 있는 공기가 위로 상승을 하게 되는 겁니다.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공기가 희박해지죠. 공기가 누르는 힘이 뭐죠? 기압이죠. 눌러주는 힘이 약해지니까 위로 올라갈수록 이렇게 있던 게 부피가 점점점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이해 가셨나요? 우리가 풍선을 갖고 하늘 위로 올라가면, 즉 비행기를 타게 되면 이 풍선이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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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나다가 터집니다. 그 이유는 밖에서 눌러주는 압력이 안에 있는 내부 압력보다 약하기 때문에 밖으로 밀어주는 그 풍선 있잖아요. 그 힘이 세지면서 이렇게 커지다가 빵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름도 이렇게 점점 점점 여기에 있는 공기가 상승해서 점점 커지게 되는데 그 안에 바로 얼음 덩어리도 있을 수 있고 기온에 따라서 물방울도 존재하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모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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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져서 내리게 되면 이것이 바로 비나 눈을 의미하게 되는 거죠. 자, 자, 이제 선생님이랑 그러면 전체적으로 생성 과정을 좀 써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리 친구들 여기서 선생님이 별표를 왕따시만하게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백 퍼센트 출제됩니다. 구름의 생성 과정을 서술형으로도 물어보기도 하고요. 아니면 객관식에서 순서대로 나열하시오라는 내용으로 나오거나 여기에 있는 내용을 객관식에서 섞어서 옳은 거 옳지 않은 문제로 섞어 출제하기 때문에 이 내용은 반드시 이해하셔야 돼요. 자, 우리 친구들 벌써부터 남자 여자친구 있는 친구들 있을 거예요. 근데 대학교 가서 사귀는 친구도 있겠죠? 근데 봐요. 어떤 사람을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그 사람의 이름을 암기하죠. 그러나 그 사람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는 경험을 통해서 이해하게 되고, 방금 제가 카톡이 와버리는 바람에 너무 당황한 나머지 이거를 로그아웃을 하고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조금 끊고 간 거예요. 자, 그래서 선생님 어디까지 얘기했죠? 어, 남자 여자친구를 사귀면 그 친구의 이름은 암기해야 되죠? 구름의 이름은 암기하셔야 돼요. 그러나 나머지 내용은 이해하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수능까지 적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따라서 일단은 구름은 어디 생겨요? 지표? No. 하늘? Yes. 위에 생깁니다. 그러면 공기가, 공기가 상승해야겠죠. 그래서 공기가 먼저 상승해야 합니다. 어렵습니까?
공기가 먼저 상승을 하는데 요거 많이 어려우시죠? 단열 팽창인데 이걸 부피 팽창이라고도 합니다. 그게 무슨 의미냐면 공기 덩어리가 있습니다. 이것이 하늘 위로 올라갈 때 다른 열을 차단한 상태에서 열을 갖고 그 공기가 팽창한다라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중학교 일 학년 때 분자운동을 조금 이해하셔야 되는데요. 자, 일단은 고체보다 액체가, 액체보다 기체가 그 속에 있는 분자들이 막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옆으로 퍼져나가죠. 자, 그래서 여기에 있는 입자들이 있어요. 이 분자가, 알갱이가 움직임을 많이 하려면 밥을 먹어야겠죠? 그게 바로 열입니다. 여기 있는 열을 차단한 상태에서 열이 만약에 백 개가 있다고 칠게요. 그러면 이 열을 하나씩 먹어요. 어, 먹어. 나 지금 에너지가 생겼어. 그러면서 활발하게 움직이겠죠. 그럼 얘네가 움직이면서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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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나가는데 한 개 먹고 두 개 먹고 세 개 먹고 네 개 먹고 다섯 개 먹고 하면 백 개가 쭉 줄어들면서 열 개가 돼버리는 거예요. 열을 차단한 상태에서 얘네 팽창하기 위해서 에너지를 쓰게 되는 거죠. 열을 차단한 상태에서 움직이면서 팽창하게 되는구나. 부피 팽창을 할 때 이걸 왜 설명했을까요? 있었던 열을 차단한 상태에서 그 열을 계속 먹으면서 에너지를 갖고 움직이기 때문에 점점 점점 열을 먹으니까 기온이 이 안에선 하강하게 된다라는 걸 이해하셔야 돼요. 아시겠나요? 이걸 천천히 다시 한번 리플레이하면서 이해해 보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속에서 기온이 하강하니까 앞강에서 배웠던 이제 응결이 되는 겁니다. 자, 응결이 되려면 응결이 되는 그 온도점 뭐죠? 이슬점이죠. 이슬점에 도달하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비로소 수증기가 물방울이 되게 되는 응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크고 작은 물방울이 생겼구나, 구름이 생성되었구나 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걸 서술할 수 있어야 돼요. 해봐. 하고 있죠? 공기가 상승합니다. 그리고 나서 단열 팽창을 하죠. 그걸 부피 팽창이라고 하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기온이 하강하게 되죠. 이슬점에 도달하게 되죠. 수증기가 응결하게 되죠. 구름이 생성하게 되죠. 저 안 보고 얘기했습니다. 선생님이니까 당연한 거 아닌가요? 아니죠. 저는 암기를 되게 싫어해요. 그래서 선생님이 사실 아역 배우였습니다. <laughs> 믿으시나요? 그래서 옛날에 어렸을 때부터 제가 한 대학교 초반까지도 기획사 소속돼서 매니저가 있었었거든요. 어, 저도 연예인 출신입니다.
이걸 조금 감추고 사는데, 그래서 그때 어, 생각을 해보면 이 얘기가 왜 나오게 된 거야. 근데 아, 대본을 잘 못 외워요, 제가. 그런데 이해를 하면 대본이 잘 이해가 돼요. 외워져요. 이것도 똑같은 거예요. 자, 공기가 상승하고 단열 팽창하고 기온이 하강하는데 이수점 도달하고 수증기 응결되고, 그거는 앞 강의에서 이해한 내용을 토대로 우리가 막 술술 외우는 게 아니라 이해한다면 이 과정들을 서술을 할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처럼 한번 강의 듣고 나서 나 스스로 한번 이렇게 읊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전체적으로 조금 그림과 함께 이해해 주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좀 할 건데요. 구름 생성 과정까지 좀 일부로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앞에 있는 방금 전에 했었던 거 이거 있죠? 이거는 백 퍼센트라면 이건 출제율이 조금 낮아져요. 근데 선생님이 좀 범위를 좁게 내가지고 나 여기에서 시험 문제를 많이 내야겠다라고 학교 선생님이 좀 계획을 하신다면 이 내용도 당연히 출제가 됩니다. 자, 구름 생성 과정의 네 가지를 그림으로 좀 학습하시는 게 좋은데 저는 저작권에 따라서 그림은 넣지 않았습니다. 제가 한번 열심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름 생성 과정 네 가지는 모두 다 공기 상승의 공통점입니다. 왜냐면 하늘 위에 있으니까. 되셨죠? 자, 일단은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 그림 한번 열심히 그려봐야 되는데 여기에 막 이렇게 산도 있고 막 지표가 막 있습니다. 여기에 당연히 태양 에너지를 많이 받는 부분, 높은 부분이 먼저 가열이 되겠죠. 그래요. 그래서 지표면의 일부가 가열이 되는 거야. 가열이 되니까 공기가 가벼워지니까 밀도가 작아지거든요. 그래서 이 위로 뜨게 돼요. 그러면 기온이 하강하게 되면 이수점 도달하면서 수증기 응결하면서 <laughs> 그쵸? 구름이 생성되게 되는 겁니다. 자, 이 내용 이렇게 일부의 지표가 이렇게 쓸게요. 일부의 지표가 강하게 가열될 때, 띄어쓰기가 좀 안 맞아도 이해해 주세요. 다 쓰려고 하다 보니까 자리가 좁아서. 이렇게 될 때 당연히 뭐라 그랬죠? 가벼워진 공기가 뭐한다? 상승한다. 그래서 구름이 생성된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예요. 그리고 두 번째 갈게요. 이것도 공기 상승인데요. 자, 이동하고 있는 공기가 있어요. 이게 산을 타고 올라갑니다. 산의 경계면을 타고 올라갑니다. 이거를 사회인가 거기서 높새바람이라고 하죠. 그래서 요걸 한번 과학적으로 얘기해 볼게요. 이동하는 공기가 산을 만나요.
산을 만나며, 빨리 써서 글씨가 안 예쁜 거예요. 저 칠판 판서 진짜 잘해요. 자, 그래서 산사면에 삼사면, 산사면에 따라 공기가 상승하게 되는 겁니다. 그림을 어떻게 그릴까? 이렇게 산이 있어요. 이렇게 가면서 산사면으로 공기가 상승하면서 구름 생성되는 거죠. 세 번째는 뭐라고 할까요? 따뜻한 공기가 있고 차가운 공기가 있어요. 근데 이 따뜻한 공기가 사실 밀도가 작아요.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인데요. 공기가 따뜻하게 되면 부피가 팽창한다고 얘기했죠? 그래서 나눠주는 값이 늘어나면서 부피분의 질량이니까 부피값이 늘어나면서 밀도가 줄어들어요. 작아지니까 가볍다는 얘기예요. 요것도 이해할 친구들은 이해해 보시고요. 어, 굳이 지금 이 파트는 그냥 요것만 이해하시면 돼요. 자, 따뜻한 공기가 있고 차가운 공기가 있는데 따뜻한 공기와 따공과 찬 공기가 만납니다. 남자 여자친구가 만났네요. 자, 이 공기가 만나서 누가 상승한다? 따뜻한 공기. 아이, 부끄러워. 따뜻한 공기가 가벼워서 따공기가 상승을 하면서 구름이 생성됩니다. 끝. 이거예요. 자, 여기 찬 공기가 있고 요렇게 찬 공기가 있는데 여기에 따뜻한 공기가 출현을 했어요. 아이, 위로 상승해요. 구름 생성. 여기 따뜻한 공기가 이렇게 생성하면서 상승하면서 구름 생성됩니다. 이해가셨죠? 자, 이제 네 번째 갑니다. 주변보다 기압이 낮을 때 공기가 상승해서 구름이 생성됩니다. 주변보다 기압이 낮다는 건 뭐죠? 저기압이죠. 그래요. 그래서 주변보다 기압이 낮아 공기가 모여요. 모입니다. 그래서 공기가 상승해서 구름이 형성된다라는 거 이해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공기가 모여서 저기압 해서 공기가 상승해가지고 이렇게 구름이 생성됩니다. 그래서 그림을 막 그렸지만 이해할 수 있게 그림을 설명했으니까 하세요. <laughs> 아시겠죠? 이렇게 네 가지를 꼭 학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랑 일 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과학은 항아다. 이 부에서 만나요. 안녕.